댓글이나 이런 거를 좀 궁금한 질문을, 왜냐면 지난번에 저희가 했을 때 벌써 시간이 한 3개월 가까이 됐습니다. 받으려고 했는데 받는 것보다 오늘은 사실 3월 4일 그날의 그 정말 감격과 그리고 와, 성취감이 정말 장난 아니었어요. 리허설을 하는데에도 그랬었고 무대를 준비하면서 굉장히 오래간만에 듣는 현악 소리와 그리고 오케스트라 소리가 맞춰서 노래를 하려니 어색하면서도 그 한 프레이즈 한 프레이즈를 연주해 주시는 그 교향악단 소리가 때로는 좀 눈물같이 들리고 때로는 또 이 금관 선생님들이나 목관 하시는 선생님들의 소리를 들어보면 오늘의 공연을 좀 축하해주는 빵빠레 <laughs> 같기도 하다. 그리고 노래하면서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면서 행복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. 너무나도. 댓글을 보면 목은 목, 케이비에스 하면서, 케이비에스 공연 준비하면서 그 전에 일정이 꽤 많았습니다. 지금 가보자고도 있고 또 미우새도 했었고 또 편스토랑 또 찍었고 몇 개 많이 찍은 것 같아요. 근데 야외에서 하는 거다 보니까 걱정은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정말 목을 많이 아꼈던 것 같아요. 하면서 다행히도 병원도 자주 왔다 갔다 하고, 와, 살면서 김호중이가 진짜 병원 안 다니는데 겁나긴 겁났는지 병원을 꽤 갔습니다. 갔고 또 좋은 기회도 있어서 또 병원에서 또 그날 좀 뭐라 해야 되죠? 저한테 병원을 갔는데 저한테 오는 정말 찰나의 순간인데 예전에 배웠던 잊어버리고 있었던 그 느낌도 좀 찾게 되는 것 같고, 그래서 꽤 열심히 좀 관리했던 것 같아요.
지금 이곳은 작업실입니다. 그날에 저희가 12월에 방송했을 때는 요 안방이고, 또 안방이라 하면 안 돼. 또 이거 또 안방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노? 이 스튜디오고, 여기는 이제 그 탕비실도 있고 응접실이죠. 응접실. TV 보고 제가 쉬고, 뒤에 이제 뭐 이걸 좀 보여드리면 좋은데 제가 오늘 사진을 좀 찍어가지고 카페에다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발목 이야기도 많으신데, 발목 미우새도 나오고 그날에 저희가 얘기했고, 또 그 병원의 원장님과도 굉장히 잘 압니다. 그 이동국 형님이 소개를 시켜주셨고, 또 제가 아는 선수들도 거기서 꽤 많이 이제 수술도 하고 재활도 하고 이렇게 해서 꽤 오래됐어요. 이 아픈 지가 너무 오래돼서 뭐 치료해야지 치료해야지 하다가 이제 미뤄지면서 여기까지 왔는데, 그 약이 일단 잘 듣습니다. 잘 듣고, 그리고 수술도 필요하다 그래서 수술도 하려고 하는데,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그 막 그렇게 어려운 수술도 아니고, 하면 좀 지금보다는 훨씬 좋아지니까 수술 계획도 잡고 있습니다. 네. 그래서 충분히 다 동국이 형 이야기를 들어봐도 워낙 또 운동을 오래 하시면서 수술에 대한 경험도 많으시고 굉장히 많이 좀 이 조언을 좀 구했습니다. 제 발목 상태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고, 제 뭐 엑스레이나 MRI를 동국이 형도 좀 같이 봐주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건강이 최우선이죠. 제가 항상 이제 우리 식구님들에게, 아리스 식구님들에게 하는 이야기 중에 건강이 1번이다. 그래서 저도 잘 챙길 겁니다. 네. 그래서 수술 계획을 잡고 있습니다. 잡고 있고, 저도 축구를 너무 좋아하는데 요즘은 뭐 추운 것도 추운 거겠지만 축구를 해도 되는데 병원에서 하지 말아요. 이제 더 다칠 수도 있으니까 조금 어느 정도 수술 말고 저는 이제 조금 시술을 좀 해놓고 이제 좀 운동도 좀 하고 그러면 괜찮을 것 같다면서 하고, 우리 뭐 여 보니까 이제 오늘 전부 다 아픈 이야기인데, 검진.